저는 부부의 삶 2기 김병식입니다. 먼저 평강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부부의 삶을 통하여 조금이나마 변화가 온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먼저 저희 아내가 부부의 삶을 하자고 할 때 직장 문제로 어려움이 있어서 망설이다 용기를 내어 부부의 삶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4주차까지는 너무 힘들고 아내와 다투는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5주차가 지나면서 저도 모르게 마음의 변화가 왔습니다. 짜증을 많이 내던 제가 어느덧 짜증을 내기보다는 이해하려는 마음이 생기고 작은 일에도 화를 내는 일이 많던 제게 어느덧 목소리가 작아지고 말투는 다정하게 변하고 즐거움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언제나 저하고 싶은 일만 하고 저 혼자 운동하던 제가 가족들과 산책도 다니게 되고 모든 것을 가족들과 상의하며 대화가 조금씩 늘어가고 아내를 배려하는 마음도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안에 웃을 일도 많이 생기고 행복한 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처음 부부의 삶을 접했을 때는 원망도 많이 했지만 지금 생각하면 부부의 삶을 통해 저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시고 저희 가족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남은 부부의 삶 일정 열심히 해서 행복하고 즐거운 가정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박수.
그렇습니다. 분노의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잘 다스리지 못하는 저희 가정에게 하나님이, 성령님이 저희들을 가정에 제일 약한 부분을 드러내 주시고 만져주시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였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고 하였으니 이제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로 원하고 행복한 부부가 되기로 원합니다. 이 모든 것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가끔씩만 당신께 슬픔만을 줬어요. 널 사랑한다고 수없이 말을 해도 내가 내 맘 아닐 때 화낼 때도 많았죠.
서리여 경례 박수 감사합니다.